네, 저희 지난 시간까지 이제 그 이미지 두 장 추출하는 거 같이 해봤었고요. 이번 시간부터 이제 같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만든 걸 한번 보면요. 자동차는 이런 식으로 가고, 버스는 이렇게 가고, 제가 사람도 이런 식으로 걸어가는 사람을 캐릭터 패스도 하나 만들었었죠. 왜 안 걸어가는 것 같지? 네, 여기 걸어가는 사람 있죠? 좀 밀도를 낮게 했더니 이런 걸 전체적으로 만들었었는데, 얘네는 이제 뭐라고 할까요? 찍기 직전의 모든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어떤 플롯을 구성을 해가지고 이미지를 찍을 거냐, 그런 거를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하부에서 내려본 상태에서 건물, 이 포켓 공원 잠깐 봤다가 이 건물 정면을 봤다가 1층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살짝 둘러보고 빠져나와서 일단 빠져나온 데까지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빠져나와서 이 건물 전체를 한 번 더 본다던가 하는 식으로 준비를 같이 해보려고 하고요. 일단 이 영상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사실 스케치업 애니메이션하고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미디어 이 박스에서 이 미디어 박스로 들어가시고요. 저 이미지 추출은 지난 시간에 했었죠. 이번에는 이제 비디오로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눌러보고요. 뭐가 됐던 비디오를 생성하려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야 돼요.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은 어떤 프레임이 하나 생깁니다. 볼게요. 제가 여기서 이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 이 프레임이 하나가 지금 저장이 된 거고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나를 더 플러스, 이 view를 그대로 플러스 하면요. 자, 여기서 요렇게가 지금 재생 버튼 눌러볼게요. 요렇게가 애니메이션 효과가 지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리는 초가 10초예요. 그쵸? 여기 지금 요게 초거든요. 그럼 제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해볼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요 반대편에서 지금 요 포켓공원을 바라본 요 view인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를 더 추가하는데요. 그래도 키프레임은 10초예요. 10초 동안 이만큼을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얘네가 3.3, 3.3, 3.3 이런 식으로 나눠서 가겠죠. 이렇게 보면 되고, 한번 볼게요. 다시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간 동선 그대로를 연결해 줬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됐는데 기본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 이 한 컷당 다 시간과 뭐 날씨와 뭐 조명값 뭐 이런 걸 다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컷, 이 컷에서 이 밑에 모어 보이시죠? 모어를 누르시면은 일단 로케이션을 누르시면은 뭐 위치도 지정이 되는데, 이거는 이 영상 하나에서는 이 위치는 이동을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이 계속 그림자가 바뀐다거나 왔다 갔다 하면 헷갈리니까. 근데 뭐 예를 들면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시작 시간이 이 새벽에 시작을 해서, 그쵸? 제가 요 시작 시간을 지금 요렇게 바꿨어요. 새벽 6시 반 정도, 살짝 어둡고 이 가로등이 아직 켜져 있는 시간, 이렇게 해놓고 영상 5로 가서 요거를 업데이트를 이렇게 누르면요, 재생을 시켜볼게요. 이렇게 가서 알아서 요 시간까지 가기 위해서 지금 해가 알아서 뜨는 거죠, 한마디로. 자, 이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이 시간은 아마 제가 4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시간도 조절을 해가지고 아까 6시 반이었으니까 이 시간을 뭐 한 9, 그래도 한 7시, 7시쯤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영상 5에서 요걸 다시 이렇게 세팅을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보면은 요 해가 이제 좀 천천히, 아까는 좀 이 컷 안에서 해가 다 떴다면 이젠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해가 중천에 떴다가 4시까지 변하는 이 시간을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는 거죠. 그럼 제가 여기서 뭐 마지막 첫 번째 시간은 새벽으로 하고 마지막 시간은 뭐 밤으로 하면은 그 중간중간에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면은 서서히 시간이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겠죠. 혹은 이렇게 한다던가, 이 키프레임이 많아질 경우에는 이제 뭐 한 컷에서 예를 들면 이 컷만 잡고 이 컷만 잡고 여기서 시간이 뭐 새벽부터 밤까지 쭉 변하는 컷을 잡겠다, 뭐 그런 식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영상을 여러 개를 찍어서 하나로 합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작업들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서 멈췄어요. 그쵸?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하던 거 마저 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자, 여기서 쭉 그래도 한번 이렇게 좀 확대해보고 뭐가 있는지. 아주 디테일하게 뭔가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플러스 추가하고요. 자, 네, 이렇게 할게요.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새벽에 떠서 갔다가, 네, 이렇게 되는데 지금 10초가 굉장히 빠듯한 느낌이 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잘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10초가 빠른 것 같아서 한 20초로 바꿔볼게요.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면요. 여러분들 좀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영상은 살짝 느린 듯 가는 게 프레젠테이션 하기에 좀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살짝 느린 듯 가는 게. 빠르면 빠른 것보단 느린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스피드는 나쁘지 않아요, 사실은. 한꺼번에 너무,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보면서 뭘 해야 되냐면은 내가 움직이는 만큼을 여기서 똑같이 나눠 가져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생각을 하고 이 시간 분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여기서 제가 망설였던 이유는 굳이 이 컷을 넣어가지고 여기서 일로 한 번에 갈까? 이런 고민을 한 거였어요. 굳이 이 컷을 넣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 삭제를 하고 볼까요? 중간중간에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가서 이렇게 확대를 해주시고 이제 다시 뒤로, 왜냐면 왔다가 왔다가 왔다 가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네, 이렇게 전체를 한번 봐주시고, 저라면은 여기서 한번 영상을 끊고, 그러니까 이게 고민할 수 있어요. 왜냐면 한꺼번에 쭉 가는 게 시간 분배하기가 사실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 20초 정도의 이 컷을 들어가는 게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여기서 끊고 하나를 더 만들도록 할게요. 플러스 이제는 요 버튼을 눌러야 돼요. 영상을 아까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0초고 새로운 컷을 만들 때 거기 시간을 또 제가 정할 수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걸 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여기서 시작을 하겠죠. 여기 또 10초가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1층만 바라보는 요 view를 잡으려고 해요. 여기서 이제는 다시 한번 플러스를 눌러야겠죠. 그리고 왠지 이 문으로 들어갈 것 같은. 사실 여기 문인데 문 같지가 않아가지고 설계를 잘못했나봐요. 자, 여기서 속도를 신발로 바꾸고 요 정도 컷, 요 정도 컷에서 플러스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쭉 가서 요 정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적당히 생각하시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정도 컷에서 한 번 더 플러스 들어왔죠, 안으로? 자, 여기서 플러스 여기서 플러스 뭔가 이렇게 살짝 이런 view는 이제 이거 나중에 지울 수도 있어요. 플러스 가고 뒤돌아서 한꺼번에 사실 너무 많이 움직이는 건 썩 좋지는 않은데 해보고 이상하면 지우면 되니까요. 여기서 다시 한번 플러스를 하고 한번 볼게요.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 빠를 거예요 아마 지금. 근데 뭔가 너무 많이 거슬리는 건 없는지를 보는 거여서 네, 요렇게 지금 굉장히 빨라요 시간이 사실. 시간은 좀 조절을 해야 되지만 자, 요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뒤로 나가서 아예 빠져나갈게요. 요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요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잡아줄까요? 이렇게 잡아서 하나 더 컷 플러스. 그리고 좀 고민을 하는 거죠. 어떻게 가는 게 좋지? 뭐 이런 생각을 잠깐 해보고 자, 요렇게 다시 여기서 이렇게 한 컷 더, 자, 여기서 제가 또 끊고 가도록 할게요. 플러스 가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쪽에서 바라보는 걸 할지 어떻게 할지 잠깐 고민을 한 거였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도록 할게요. 올라가서 플러스, 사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라갈 거면 이 사이 거를 지워버려도 괜찮은데 시간 분배 때문에 좀 여러 번 나눈 것 뿐이에요. 유리에 들어왔어. 네. 네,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잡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네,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그리고 아까 요것도 여기 요 시간도 10초가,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빨리 움직이면 굉장히 불편해요. 이 보는 사람이 어지럽고. 이것도 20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알 수 있어요. 오히려 제가 여기서 훅 가가지고 저는 그걸 살짝 걱정한 거였는데, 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요거까지도 괜찮아 보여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더 추가해 볼까요? 자꾸 추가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추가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나왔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쪽 view도 한번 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 요 속도를 요걸로 해놔가지고 여기서 플러스 요렇게 마무리를 해볼까요? 자, 요렇게 하고 플러스, 네, 요렇게까지. 그럼 요것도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10초에 나쁘지 않은지. 자, 여기서 네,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영상을 벌써 만든 게 1분 10초짜리 영상을 만들었어요. 사실은. 그쵸? 꽤 길고, 프레임도 굉장히 많고. 근데 첫 번째 거는 20초, 10초 이렇게 만들었죠. 자, 이제 고민을 좀 해보는 거는 이제 시간을 어떻게 이 시간을 어떻게 할지, 이렇게 지금 처음에 이렇게 잡은 게 맞을 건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잡아서 여기서 낮이 되고 이렇게 들어오고, 이 실내를 볼 때는 굳이 시간에 대한 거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고 이렇게 돼서 저는 계절도 있으니까 우리 여기서 여기를 빠져나와서 여기까지 갈 때까지 다시 밤이 되는 걸로 보고, 여기서는 계절을 좀 여러 계절을 지난다고 볼까요? 비도 오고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실은. 제가 여기서 시간을 6시 반 잡았었죠. 그리고 얘를 7시. 그러니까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봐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은. 자, 얘는 여기서 갑자기 사실 4시가 됐어요. 그쵸? 이렇게 갑자기 되면 그림자가 갑자기 변하니까 여기서 제가 지금 7시 반까지 갔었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가주시고 8시 반 정도로, 그리고 네, 이렇게 가서 업데이트 해주시고요. 얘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것도 또 4시거든요. 그럼 생각을 해야 돼요. 어디 가서 4시가 돼야 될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1층에 4시가 돼도 내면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사실은. 이거 지금 이 정도 가도 될 것 같아요. 11시 업데이트.
1시, 거의 1시. 업데이트. 이 정도 시간. 다시 업데이트. 요거 누르면 새로 고침입니다. 여기서부터 4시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4시, 4시, 4시 상관없는데, 이거 나왔을 때 시간이 살짝 더 어두운 시간. 보고 나왔으니까, 그쵸? 이 시간을 업데이트. 자, 요거서 똑같이 이제 아까 5시보다 좀 더 뒤로 이렇게 가주시고, 거의 5시 58분 업데이트, 6시 반 업데이트. 이렇게 하나하나 하는 게 제일 좋겠죠? 6시 반이었는데 큰일 났네. 6시 40분? 이 정도 할까요? 노란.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아주 어두운 시간은 사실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갑자기 조명이 달라지면 조금 불편해질 수 있어요, 영상이. 깜깜한 밤이 되거나 그러면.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게 몇 시였지? 7시였나? 7시. 얘는, 여기서 영상을 끊고 간다고 생각하고 봐도 되거든요. 여기서 오히려 날씨 변화를 좀 줘볼까요? 모르겠지만 일단 비가 먼저 맑아야 되나? 다시 볼까요? 일단은 맑으니까 두 번째 영상에서 비가 오는 걸로 보죠. 비가 왔다가 이 정도? 계절도 좀 바꿔주고 비가 왔어. 여기서 업데이트를 하시고 여기서 비가 갠 상태. 이렇게 가을 이 정도로 세팅을 이렇게 하시면 한번 볼까요? <laughs> 저도 지금 볼게요. 일단 네, 새벽에 해가 뜨고 있어요. 떴어요. 저기 초점이 살짝 높은 감이 있는데 처음에 여기서 이제 포커스를 맞춘 거여서, 자, 그랬다가 여기 가서 여기 비둘기도 있고 야옹이도 있고 해가 지금 올라갔어요. 점점 더 이게 짧아지고 있죠. 여기서 한번 페이드 아웃을 한번 시켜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끊어지니까 어찌됐건 영상이. 자, 그렇게 가고 들어갔어. 쭉 나와서 1층에서 한 번 더 끊어주시고 쭉 여기서 페이드 아웃 시키고 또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저는 중간에 영상을 아예 추가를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영상이 끝나고 또 페이드 아웃 시켰다가 또 새로 시작되는 거죠. 한마디로. 비가 오고, 자, 요건데 요거는 시간을 살짝 20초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서 이 비가 오는 시간이 좀 더 길어질 거예요. 비가 오죠. 다시 개고. 만약에 이 시간을 좀 늘려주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같은 씬을 추가하면 되겠죠. 네. 그럴 필요가 있을까? 근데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네. 그럼 비가 오는 시간이 좀 더 늘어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장 한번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 영상 전체를 페이드 아웃하고 하는 부분은 끊고 다시 한번 보고 export 시키는 것까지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